도전해보고 싶은 호러 연기가 있다고요?
그 저는 그 좀비 역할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아, 또 몸을 잘 쓰니까.
부산행 이런 거에서 막 쫓아오는 막 이런 거.
네네네. 네.
아니 또 호러킹 하면 한은정 씨잖아요. 네. 호러의 퀸을 모셨으니까 두 분의 콜라보를 한번 보고 싶은데 구미호와 좀비의 만남 어떨까요?
여기서 좀비를 할 거고. 저희가 씨지로 입혀드릴게요.
너무 잘해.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어!
너무 잘해.
어! 어!
가. 가.
아, 구미호가 너무 착해. 아, 구미호가 너무 착해. 아, 구미호가 너무 착해. 너무 착해. 가. 가라고. 가라고.
아니,
웃으면서 함박 웃으면서.
셔누 씨가 춤을 추니까 내가 가고 싶은 거야, 그거. 네, 같이 추고 싶어가지고.
아, 예.
감사합니다.